요금 2,400.
고맙습니다.
그 돌다리입니다. 돌다리고 대청호 돌다리가 이쁨. 철쭉입니다. 철쭉. 철쭉. 여긴 터널 동굴입니다. 꽃 터널 동굴입니다.
꽃 터널 동굴입니다. 여긴 커다란 그 잔디밭이 있네요. 태극기도 걸려 있습니다. 소나무들이 참 멋집니다. 그 데스크가 이렇게 갖고 쉬시는 공간이 많고 그렇습니다. 이건 창포입니다. 창포. 창포가 이렇게 많네요. 창포가 이렇게 많고 돌다리도 이렇게 벽돌로 이렇게 갖고 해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청호 주변인데 그 사람 다니는 보행로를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이쁘네요. 이렇게 아이고, 메타스퀘어 나무도 있네요. 메타스퀘어 나무는 잘 알다시피 신석기 시대 때 나온 그 나무지 않습니까? 공룡 시대 때 주라기 공원. 이야, 메타스퀘어 나무가 많습니다. 일부러 심어놨겠죠? 여기 전부 다 메타스퀘어 나무가 있습니다. 완전히 주라기 공원에 있는 나무입니다. 참 울창한 자연 휴양림이 있어서 다니실만 할 겁니다.
여기 그라스원이라고 있습니다. 땅 위에서 자라나는 줄기가 목본식물처럼 목질로 되어 있지 않은 초본식물 중 벼 및 사초와 식물인 수크렁, 억새, 띠, 목대 등 10종 3040번을 모아 식재하여 정원과 같은 분위기로 연출하였습니다. 대청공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암석식물원입니다. 한번 보시고 가시죠. 암석식물원하고 서편잔디광장, 저쪽으로는 로아드 해피 로드로 가겠습니다. 우리는 로아드 해피 로드로 가겠습니다. 지금은 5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약간 어두컴컴한데 그래도 이제 빛이 있어 가지고 여름이라, 여름은 아니죠. 빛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다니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참 기분 좋은 코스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지죠? 바람이 살살 불어오는데 어제 그저께는 돌풍이 불어가지고 제 어닝이 다 망가졌습니다. 여기는 대청문화전시관이고 수변로도 해피로드로 150m 이제 가겠습니다. 떨리는 점 이해해 주십시오. 이게 제가 걸어가니까 화질이 지금 떨어지는 점 이해해 주십시오. 바람이 이렇게 붑니다. 여기는 이제 돌기둥을 이렇게 써놨습니다. 써놨는데 잠깐 내려가 보겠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있고, 이게 해입니다. 해. 근데 여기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자, 축, 인, 묘, 신, 아, 죄송합니다. 진, 사, 뱀사자, 오, 니, 신, 원숭이, 유, 닭, 술, 개, 해, 돼지. 이건 돌기둥입니다. 근데 왜 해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뭐, 참, 여기 이 간판이 있네요. 이게, 아하, 금강 로하스 대청호수 시설 배치됩니다. 이쪽에 보면은 이팝나무가 저기 있네요. 여기에 무장애, 그러니까 휠체어 타신 분도 나눠기 데크로도 안내도가 있습니다. 한번 무장애 길이니까 한번 휠체어 타신 분도 오셔도 좋습니다. 이팝나무입니다. 네, 데크를 다 조성해 놔가지고 걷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구경 좀 하고 가시죠. 이렇게 대청호 하류입니다. 저쪽이 대청호 댐입니다. 대청댐. 대청댐입니다. 수자원공사에서 관리하죠. 대청댐 상류 쪽에는 저기 불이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불이 번쩍번쩍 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그 절인데 그 절에 80세 노인들이 많이 가시는 절입니다. 상당히 그래도 잘 안 보이네요. 상대적으로 여기는 그 쏘가리 매운탕 집들입니다. 근데 이 집도 제가 먹어봤는데 참 맛있더라고요. 잡고기 매운탕. 다시 산책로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대청호 주변 경관이고 그 숲속 한번 놀러 오세요. 여기도 상수원 보호지역이라 이걸 급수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낚시를 하거나 그러면 벌금이나 이제 징역에 처하겠죠. 좌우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절이 보입니다. 깜빡깜빡 하는데 나중에 대청호에 절이 어디 있는지 보시면은 대청호에서 이제 지도를 클릭하시면 나옵니다. 첫술에 배가 부르진 않겠지만은 이렇게 해서 잘하겠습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서 실책을 해 주십시오. 그럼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기 누리는 채통이 있습니다. 이런 곳이 있네요.
지금은 저녁 6시 한 15분 됐는데 떨리죠? 그 말씀이 놀이터도 있습니다. 참 노인들 그러면 안 되죠. 노인님들로 전부 다 이렇게 오셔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어린이 물놀이장 안내문도 있습니다. 저 위에 여기 찾아오시려면은 여기 경관조명도 있습니다. 다리에 이제 사람들이 이용하지 않도록 경관조명을 해놨네요. 그리고 충청도 괴산 쪽으로 가는 다리가 있습니다. 저쪽에는 그 댐이 있고 저 위에 불빛이 보이시는 모르겠지만은 절이 있습니다. 저 위에도 절이 있고 세 군데나 있네요. 불빛이. 여기는 이제 대청공원입니다. 대청공원은 대청댐에서 한 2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이 옆에 주차장하고 매점하고 대청문화전시관이 있습니다. 근데 대청댐에서 주차할 수 있고 여기도 주차할 수 있는데 여기 한가롭고 여유롭습니다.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기에 있는 잔디 구장이라서 사람들이 놀기에 좋습니다. 대청호는 로하스 건강 프로젝트라고 써 있는데 대전 대덕구에 그 다음에 산책길이 좀 좋습니다.
More carrots. Don't tear it.
대청공원 종합 안내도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대청댐이 있고
More carrots. Where's Garrett?
대청댐 물문화관이 있습니다. 근데 야외 무대부터 시작해서 가족마당, 자성길미로원, 사막도 운동장 등이 있습니다.
Here come from the west side, the left side, the right brain
여기 백골산성하고 그 다음에 대청호하고
drives me in Insane. Don't lie, don't lie, don't lie to me.
청랑대 이런 데가 다 가볼 만한 곳입니다. 황새바위도 가볼 만한 곳입니다.
Don't fry, don't fry, don't fry your brain.
찍었는데 대청공원 안내줍니다. 참 깨끗하고 여기는 산책 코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수도도 저렇게 따로 있고,
More carrots. Don't tear it.
여기 그 터널, 장미꽃 터널입니다.
More carrots. Where's Garrett?
5월 중순 정도 되면은 장미가 피겠죠.
Here it come from the west side, the left side,
저기 그 대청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the right brain
까치들이
drives me insane. Don't lie, don't lie, don't lie to me.
한가롭게
Don't fry, don't fry, don't fry your brain.
산책 코스입니다. 자갈길이라서 소리가 많이 납니다. 맨발로 다닙니다. 발지압 효과. 좀 말이 좀 어눌하게 들리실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재밌는데 비가 와서 저쪽에 매운탕집이고, 여기는 대청호 상류 쪽 다리로 가면 됩니다. 대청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어린이 기차 길입니다.
어린이들 보는 길. 어저께 어떤 그림을 지우고 왔네요. 어린이 놀이시설이 또 여기 또 있습니다. 그 시설이 다 해놨네요. 벤치도 놨고, 짱수 이덕영 씨 시비가 있습니다. 강이 조용히 빛나고 있어. 저게 대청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한 8번째 정도 큽니다. 물가에 비친 대덕교입니다. 대덕교. 대청교. 저쪽은 충청남도 충주시고, 여기는 대전광역시 대덕구입니다. 여기 써있네요. 대전광역시. 여기 오시려면은 여기 수덕흥국이라고 써있네요. 대청 다목적댐. 조금 전에 대청댐 수위가 높아져서 방류한다고 방송에 나왔네요. 근데 몇 분 있다가 방류할지는 아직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1시간 안에 하겠죠. 제가 원이라고 있습니다. 다슴길 미로원을 한번, 이게 다 측백나무입니다. 여기 나왔네요. 측백나무라고. 측백나무. 신선이 되게 한다는 측백나무입니다. 신선이 되는 나무로 알려져 귀하게 대접받던 나무로 사당이나 사찰 정원 등에 즐겨 심었으며, 측백나무 잎이나 열매를 먹고 신선이 되었거나 몇백 년을 살았다는 이야기가 많이 전해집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젖어서 여기를 6번인가 와봤는데 여기 처음 와보네요.
얘는 창포를 많이 심어놨습니다. 창포를 많이 심어놨네요. 숲길도 있고 장미꽃 터널도 있고.